탈색한 지 구 개월 정도 됐고요. 제가 반곱슬이에요. 삼 개월에 한 번씩 전체 염색하고요. 열펌 시술했었어요. 커트 안 할 거고요. 클리닉이 뭐예요? 손상없이 볼륨매직 가능하시죠?
안녕하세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머리하는 삼촌 동명시장입니다. 오늘은 어, 인트로 영상에서 보셨듯이 극손상모도 이런 극손상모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런 극손상모를 두고 손상 없이 미친듯이 볼륨 매직을 당겨보려 합니다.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손상도에 따라 모발의 시술 타임을 다르게 가져가야 되기 때문에 시술 전 고객님의 모질 파악과 손상도 차이를 확실하게 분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반곱슬을 베이스로 한 모발에 탈색과 잦은 전체 염색 시술, 거기에 열펌 시술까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힘든 시술이 되겠지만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고객님의 모발 손상도는 세 파트로 나뉩니다. 건강모, 그리고 손상모, 극손상모. 손상도에 따라서 모발이 받는 데미지가 다르기 때문에 약간의 시간차를 두고 파트별로 약을 발라주었습니다. 건강모 파트 약도포가 끝이 났고요. 다음은 손상모 파트 약터치입니다. 건강모 파트를 제외하고는 이미 손상이 시작된 부분들이기 때문에 약터치를 빠르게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손상모 파트 약도포도 끝이 났고요.
이렇게 극손상모 파트까지 약도포를 끝냈고요. 자, 이번엔 샴푸실에서 도포한 약을 깨끗이 헹구고 나왔습니다. 이런 손상이 아주 많은 고객님들은 손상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약 선정 방식에 차이를 두기도 하지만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전처리제, 그러니까 클리닉제에 좀 더 초점을 두는 편입니다. 여성분들은 어, 특히나 고온의 열을 필요로 하는 작업들이 많기 때문에 머리를 헹구실 때 전처리제를 도포해서 모발의 막을 형성해 준다면 모발의 데미지를 최소화할 수 있겠죠. 머리를 다 말리고 난 후에 매직 작업을 들어갔습니다. 모발 파트마다 손상도가 다르기 때문에 온도를 조절해서 펴주신다거나 프레스의 강도를 잘 조절해서 작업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모발 끝쪽도 어, 가볍게 C컬로 잡아주었습니다. 중화를 끝낸 장면입니다. 부분은 크림 중화 및 C컬 부분은 로드 중화를 진행했습니다. 자, 이렇게 모든 시술이 끝이 났습니다. 머리를 기르고 계신 과정이라 커트는 생략했고요. 머리만 말려드리고 시술을 끝냈습니다. 약을 바르는 과정에서 파트별로 시간을 적절히 활용해 주시고 전처리제의 사용을 극대화해서 모발의 손상을 최소화시킬 수 있다면 이 비교 사진과 같은 결과물을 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보신 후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